복순이 저렇게 물만 틀어놓고 난 방에 들어와도 지가 물속에 들어가요. <laughs> 주니어는 <laughs> 물 무서워해요. 아, 오늘 될 수 있으면은 주니어까지 강제로 물속에다 빠뜨리겠습니다. 아, 복순아, 복순아, 신복순, 시원하니? 좋겠다. 하하, 복순 시원해. 원래는 이 통에 두 마리가 들어가는 거였는데 복순이가 자기 있을 때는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해요. 복순이가 이제 충분히 시원해져서 나가면은 주니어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아, 이제 밖으로 나갈게요. 앉아있어. 아이고, 시원해라. 목줄을 풀어주지 않는 거는요, 주니어 때문에 그래요. 복순이가 지금 생리를 하거든요. 왜 목줄을 안 풀어주는지 알겠죠? 좋아, 복순이? 너도 물에 들어갈래? 엄마 나오면 너도 들어가. 오늘은 비누칠 안 해줄게. 어차피 병원에도 못 가. 3일 동안. 연휴야, 연휴. 닭 한 마리 또 사다 놨어. 삶아주려고. 닭 삶으려면 아빠가 얼마나 더운지 알아, 방에서? 니들은 1분도 안 돼서 다 먹어버리지만. 와, 시원해라. 아빠가 일부러 물 틀어놨어. 클로즈업. 클로즈업. 복순, 주니어, 너도 하고 싶지? 너도 목줄 한 채로 들어가. 엄마 나오면.
시원하라고 계속 물 틀어놓는 거야. 물새 나오면 얼마나 나오겠어, 지까짓게. 아, 물 뜨겁지? 주니어. 아빠가 시원한 물 줄게. 잠깐만. 비켜, 비켜. 복순이 물 주자. 저 새끼는 물만 보면 도망가. 다 했어? 이제 나온 거야? 아빠가 물 끈다. 복순이 물, 아, 주니어 물 마셔. 시원하게. 왜? 이렇게 아빠 물 끄게. 물 마셔, 물. 시원할 때 마셔. 어? 복순이도 물 갈아줘야지. 아이고야. 아, 아빠 힘들어, 힘들어. 아, 저걸 어떻게 목욕을 시켜? 저거. 물, 복순아. 시원한 물 마셔. 아빠 물 끄고 올게. 들어가. 복순이 들어가. 물속에 들어가. 들어가. 주니어 물 먹었어? 들어가. 안 들어가 이제? 아빠 이거 끈다. 주니어. 복순아.
얘들아, 으차, 으차. 아, 시원해. 아유, 오, 들어와, 복순아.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아유, 물이 과히 깨끗하진 않군. 아이고, 아빠 이제 어떻게 일어나? 아이고, 일어날 방법이 없네. 아, 일어났다. 주니어, 아빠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 힘이 딸려서 주니어는 하다가 하다가 못했어요. 아우, 진짜. 아, 아빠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유, 시원하다. 복순이 물 놔둘 테니까 더우면은 또 들어갔다 나왔다 해. 최고지 뭐. 아유, 아유, 힘들어. 아이씨, 푹 빠졌네. 주니어, 아빠 들어가는 거 봤지? 아우, 시원해. 에이, 건드라 이놈의 새끼야.